나중에 이제 에스엔에스로 저한테 어떻게 하셨는지 오늘 무대가 고마워요. <laughs> 오늘 무대가 너무 행복해 보였고 그분이 그 당시에 많이 힘드셨나 봐요. 네. 그 제 무대를 보고 정말 행복했다고 앞으로도 그런 행복한 무대 많이 해주면 좋겠다라는 말을 하셨었어요. 근데 제가 그게 정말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는지 지금까지 계속 준비를 하고 이렇게 좋은 멤버들을 만나서 이렇게 캐치 앞에서 팬미팅 두 번째 시간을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전 데뷔 전부터 캐치들한테나 많은 분들한테 어, 눈물 계속 왜 흐르니?
음, 괜찮아.
<laughs> 많은 분들한테 아, 내 행복한 모습을 많이 보여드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무대를 했었는데, 음, 항상 제 무대를 보시면 저한테 이제 편지나 여러 가지 곡들로 무대 위의 모습 윤경이가 너무 좋고 무대 아래의 모습 행복하게 멤버들이랑 있는 모습의 윤경이가 너무 좋아 라고 말을 해줄 때마다 전 너무 행복하거든요.
천천히.
그리고 우리 멤버들 다 무대를 너무 좋아하고 진짜 그 준비하는 과정부터 무대가 끝나는 그 순간까지 진짜 일 분 일 초 허트, 허투게 쓰지 않고 시간을 보내는데 그것들 캐치들 다 너무 잘 알아주고 항상 응원해줘서 너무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우리 멤버들 <laughs>
네.
왜 이때 브금을 트는 거죠?
네.
우리 항상 에너지 주는 쥬리 언니
어.
항상 힘들 텐데 힘든 척 안 하고 이끌어주는 우리 연희 언니.
어, 절 보지 말아줄래요?
아, 한 번쯤은 말하고 싶었어.
와, 큰일 났네. 큰일 났네.
미안해. 그리고 진짜 제 버팀목이 되어준 연습생 때부터 수윤이 친구, <laughs> 항상 의젓한 우리 소희, 그리고 가장 늦게 합류해서 진짜 힘들었을 텐데 항상 잘해준 우리 막내 다현이까지 <laughs> 진짜 나랑 같이 멤버 해줘서 고맙고 진짜 부족한 나 믿고 같이 해줘서 너무 고맙고 평생 함께 해줬으면 좋겠어요.
안 볼래.
그리고 평생이란 단어, 사랑한다는 단어 많이 쓰면 닮는다고 하, 항상 수윤이가 말했었는데 오늘만큼은 진짜 많이 말하고 싶어요. 정말 사랑하고 고맙고 <laughs> 평생 함께, 함께 해준다고 해줘서 고마워요. 캐치 감사합니다.
여기요. <laughs> 괜찮아요.
아, 괜찮지?
미리 줬어요?
괜찮지?
잘했어, 잘했어. 저는 쥬리 언니 얼굴 보면 웃음이 나와서.
<laughs> 좋은 말이야? 좋은 말이야?
<laughs> 당연하지.
씩씩해라. 오케이. 화이팅!
안녕, 다현이에요. <laughs> 와우, 이렇게 분위기가 아주 그냥 <laughs> 형성돼 버렸는데. 저도 진짜 고맙고 할 말이 너무너무 많은데 오늘이 팬미팅 펀치타임 마지막 날이라는 게 진짜 믿기지도 않고 너무너무 아쉬운, 아쉬운데 그래도 어제 오늘 진짜 재밌었고 또 우리만의 공간에서 캐치들이랑 또 하나의 잊지 못할 뜻깊은 추억을 만들 수 있어서 진짜 좋았어요. 음, <laughs> 그리고 아, 할 말이 너무 많은데. <laughs> 그리고 또 언니들이랑 이번에 준비하면서 더 너무 고마운 게 많이 생기고 진짜 이 멤버들과 언니들이랑 팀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진짜 행운인 것 같고 그저 행복한, 나는 진짜 행복한 사랑받는 아이구나라는 걸 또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너무너무 항상 고맙고 고생 많았고 준비하느라고 또 우리 캐치들 <laughs> 아까 편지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캐치는 진짜 제 존재의 이유예요. 캐치가 없었더라면 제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었을까? 그 정도로 음, 항상 예쁜 말들 많이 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좋아하는 마음 이렇게 마음껏 지금도 그렇고 많이 표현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저도 캐치를 보면서 배우는 것도 많고 진짜로 <laughs> 캐치 덕분에 지금까지 이렇게 많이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진짜로 고맙고 <laughs> 항상 우리 건강한 모습으로 지금처럼 자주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또, 음, <laughs> 음, 또 우리 가족분들, 여섯 명 멤버들의 가족분들 어제도 그렇고 응원 진짜 많이 해주시고 항상 우리 편이 되어줘서 위로도 많이 해주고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잘 키워주셔서 다 같이 팀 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음, 또 사월이 어, 제 생일이 있는데 <laughs> 또 사월의 시작을 함께 할 수 있어서 캐치랑 그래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미리 축하해.
<laughs> 감사합니다.
축하해, 축하해.
축하해, 유리. 감사합니다. 어, 우리 언니들 캐치랑 같이 더 높이 올라가자!
음, 가자.
<laughs> 가자, 가자.
맞아.
감사합니다. I love you.
네. 캐치들, 오늘은 진짜 너무너무 고마웠어요. 진짜 행복한 시간을 항상 우리 위해 만들어줘서 진짜 고, 고맙고, 어, 저는 무대에 설 때 자신을 믿고 당당하게 쓰려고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는데 오늘도 캐치들의 비타민 태양 될 수 있었나요?
당연하죠.
당연하죠. 당연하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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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끔 그 눈으로는 안 보이는 뭔가가 어, 사람마다 다 있을 것 같은데 뭔가 부담이나 pressure나 저 같은 경우는 잘 할 수 있을까 그럴 때 있는데 음, 캐치들이의 쥬리 괜찮아, 쥬리 파이팅, <laughs> 쥬리 사랑해, 쥬리 頑張れ 나 大丈夫 라는 말들이 항상 진짜 얼마나 큰 힘이 얼마나 큰 힘이 되고 있는지 캐치들이 많이 알아주시면 좋겠어요. 그 하나하나가 진짜 우리한테 너무 큰 존재이고 저는 캐치들도 불안한 순간이나 힘든 순간이 있다고 생각하니까 그때마다 우리 무대를 보고 힘내주시면 좋겠다고, 그 위해 우리는 진짜 무대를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앞으로도 우리 로켓펀치랑 더 높이 높은 것을 보고 앞에만 보고 하나하나 열심히 행복하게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아프지 말고 우리랑 더 함께 있어주세요. 진짜 감사합니다.
큰일 났네. 어, 제 차례네요, 벌써. <laughs>
하하.
어, 우선, 어우.
어떡해.
노래를 꺼야겠어, 잠시.
인이어를 꺼보는 거 어때?
아, 우선 우리 오랜만에 열린 우리 펀치타임에 이렇게 와주셔서 자리를 빛내주신 우리 캐치분들, 그리고 온라인으로 보고 계신 캐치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어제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이 로켓펀치의 기억 중 가장 큰 행복의 순간으로 자리 잡을 것 같아요. 정말 큰일이네. <laughs> 내가 큰일이네.
괜찮아요?
네. <laughs>
괜찮아요.
어, <laughs> 이번 펀치타임을 하면서 든 생각이 있어요. 로켓펀치가 있어야 할, 있어야 할 곳은 역시 이 무대 위구나 이런 생각을 해왔었는데 오늘도 무대를 하면서 해왔고 캐치들은 어떠신가요? 느끼고 계신가요? 감사합니다. 후. 이 여섯 명을 또 모아주신 우리 대표님뿐만 아니라 올림 가족분들한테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가 표현을 항상 자주 하잖아요. 캐치분들한테 자주 하는 편이고 멤버들한테 자주 하는 편인데 항상 하는 말들은 평생 그만큼 매일매일 가슴속에 품고 있는 마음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매일매일 표현을 해왔던 거고, 우리 캐치들한테 정말 정말 감사하다고, 너무 고맙다고, 오늘 정말 행복했다고 말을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표현에 무뎌져 있을, 한없이 무뎌져 있을 우리 멤버들에게도 큰일 났네요. <laughs> 이 멤버들에게도 이 자리를 빌려서 한마디씩 하고 싶은데 어떡해, 정말 큰일이네. <laughs> 먼저 우리 막냉이 다현이.
왜 나야? 뭐야?
뭐야?
그러니까요.
어, 처음 봤을 때부터 정말 마냥 아기 같았는데 언제 이렇게 커가지고 이제는 언니가 다현이한테 위로를 받을 때도 되게 많아. 어떡해.
어떡해.
어머.
顔を見てます。
그래서 너무 <laughs> 고맙고
ジュリを見て、ジュリを見て。笑ってないよ。
너무 대견하고 <laughs> 앞으로도 우리 같이 행복하게 로켓펀치 활동 많이 해줘서 같이 하자.
좋은, 좋은 거야.
우리 다현이가 어, 성인이 되어도 삼십 년 후에도 영원히 다현이는 언니들에게 귀여운 막내일 거야. 너무 고마워. 그리고 우리 소희 <laughs> 소희 <laughs> 그렇게 우는 얼굴로 저를 보면 로켓펀치에게 어, 무대를 향한 열정을 더 알려주고 퍼포먼스의 불꽃을 <clears throat> 항상 피워준 게 우리 소희라고 생각을 해. 우리 소희가 정말 처음 왔을 때부터 연습생 때 함께 기억이 아직도 이렇게 생생한데 벌써 성인이 돼가지고 <laughs> 로켓펀치의 든든한 기둥이 되어줘서 언니가 너무 고맙고 할 수 있다. 너무 고맙고 어떤 곳에서든 어떤 무대에서든 항상 최선을 다하는 소희가 너무 멋있고 자랑스러워. 지금처럼 우리 계속 함께 행복하게 로켓펀치 활동해 나가자. <laughs> 고마워. 아이고, 어떡해. <laughs> 어, 우리 윤경이도 <laughs> 멤버들 생각하는 윤경이의 마음이 얼마나 소중하고 또 얼마나 <laughs> 특별한 마음인지 너무 잘 알고 있고 너무 고맙고 우리 윤경이한테 <clears throat> 힘든 순간에도 늘 모든 순간에서든 언제든지 웃는 얼굴로 밝게 묵묵히 너가 해야 할 일을 헤쳐나가는 게 고맙다. 고맙다. 줄일게요. 말을 줄일게요. 고마워. 언니가 많이 사랑한다. 아유, 큰일이네. 괜찮아. 두 명밖에 안 남았어. 할 수 있어. <laughs> 언니. 그리고 우리 룸메씨. <laughs> 어, <laughs> 처음 봤을 때 모습 그대로 늘 밝고 에너지 있는 모습으로 로켓펀치를 밝혀줘서 너무 고맙고 수윤이만의 책임감과 부담감이 있을 텐데도 늘 든든하게 곁을 지켜주고 정말 로켓펀치의 자신감이 되어줘서 너무 고마워. <laughs> 든든하지만 아직 어린 수윤이에게 언니가 더 힘이 되어줄게. 앞으로도 당당하게 로켓펀치 자신으로서 무대에 함께 서자. 고마워.
아유, 쥬리 언니, 연희가 나 자신을 잃어버리려고 했을 때도 힘든 순간에도 늘 곁에서 연희의 빛나는 부분을 알려주고 <laughs> 함께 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어, 빨리 할게요. <laughs> 너무 고마워요. 우리 앞으로도 이야기 많이 하고 행복하게 로켓펀치 생활하자. 내 피터팬 고마워. 아, 다 말했다. 마지막으로 우리 캐치들 너무너무 고마워요. <laughs> 행복했어요, 덕분에. 우리 앞으로도 행복하자. 안녕.
음, <laughs> 앞에서 이렇게 많이 울 줄 몰랐는데 다 울었나요, 앞에서?
네, 다 울었어요.
<laughs> 멤버 다 울어버려서. 아이고, 저는 어, 어제 말 못한 게 있는데 사실 정말 감사드린 우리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고 싶었어요.
부모님께 인사드려야 돼요. 빨리 휴지 주세요, 휴지.
부모님을 들어가면
부모님께
아유,
아유, 우리 소리가 부모님을 정말 많이 사랑해서.
맞아요. 부모님이 또 이 자리에 와 계셔가지고 더
네, 오늘, 오늘 또 공연장에 와주셔가지고 부모님께서.
그래서 저를 이렇게 사랑받는, 사랑받을 수 있는 아이로 키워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이 자리를 빌어서 무대 위에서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또 앞으로도 캐치들을 비롯한 우리 부모님 그리고 내 사람들에게 자랑스럽고 멋진 존재가 될 수 있도록 앞으로 더 노력하는 소희가 더 될게요. 정말 고맙고 고맙다는 그 이 한마디로 제 마음이 다 표현되진 않지만 앞으로도 정말 많이 고마울 거고 앞으로도 쭉 좋은 무대 보여주고 좋은 노래 들려줄 테니까 우리 앞으로도 오래 많이 봤으면 좋겠어요, 캐치들. 너무 고맙고 펀치타임 정말 정말 즐거웠어요. 진짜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먼 길 와주셔서 노랗게 물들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다음 무대가 있으면 그땐 꼭 환호성을 <laughs> 드릴 수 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그립거든요, 저는.
다음 기회가 있다면
그러니까 다음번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고마워요.
아, 왔네요, 시간이. 아, 벌써 눈이 부은 느낌이에요. <laughs> 너무 울어서.
뭔지 알아.
눈이 안 떠져요. <laughs>
사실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써, 써놨다고 했잖아요. 메모장에 써놨다고 했는데 그걸 사실 다 말씀을 드리지 못했어요, 어제. 너무 이제 눈물만 나가지고 말씀 못 드려가지고 이 프롬에 제가 띄워달라고 부탁을 드렸거든요. 그 오늘 써온 거를 한번. 아, 근데 볼 겨를이 있을지 모르겠어. <laughs> 나 진짜 지금 우선 이렇게 캐치들 만나게 됐는데 뭔가 너무너무 행복했잖아요, 우리. 너무 행복하고 어제도 행복했고 오늘도 행복했고 이렇게 활동도 되게 행복하게 했는데 행복한 시간들을 천천히 지나게 해달라고 기도를 아무리 드려도 그 기도가 무색하리만큼 되게 빨리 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또 앞에서도 보셨다시피 제가 여러분들한테 담담히 얘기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브이씨알에서. 그래서 좀 걱정도 되고 하는데 어제 조금 울어가지고 이건 어쩔 수 없는 눈물인가 보다 하고 왔어요, 오늘은.
어쩔 수 없죠.
네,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서. 그래서 저희가 데뷔를 하고 이제 거의 삼 년을 다 채워가고 온전히 저희만의 공간에서 공연을 하는 게 이 년 반 만에 이렇게 무대 위에서 여러분들을 마주하게 됐잖아요. 네, 이렇게 여러분들을 마주해서 저희 옆에 계속 있어주시고 무대에서 이렇게 감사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 다행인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들이 앞에 있는 이 무대가 진짜 정말 그리웠고 지금까지도 되게 보여드리고 싶은 게 많았어요. 저희가 하고 싶은 것도 되게 많았고 하고 싶은 말도 많고 보여드리고 싶은 것도 너무 많은데 그렇지 못해서 캐치한테 너무 미안하기도 하고 솔직하게 말하면 되게 불안, 불안했던 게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은 힘들었던 시간이었지만 오늘 이렇게 무대에서 직접 노래하고 무대하고 저희 마음도 이렇게 전달할 수 있어서 말도 못하게 행복했고 어, 제가 무대에 서 있는 이유들이잖아요, 여러분이. 이렇게 마주보고 고맙다고 얘기할 수 있는 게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을 시작으로 이렇게 만나서 무대도 하고 여러분의 함성 소리를 듣는 날이 곧 왔으면 좋겠어요. 그 날까지 저희는 늘 열심히 할 거고 노력도 할 거고 언제 어디서든 여러분들 사랑 받으면서 무럭무럭 클 거니까요. 절대 후회할 날들을 만들지 않을 겁니다. 저희는 언제나 저희 옆에서 이렇게 큰 사랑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멤버들, 아우 나 진짜 멤버들 얘기하면은 우는 병이 있나 봐. <laughs>
이거 진짜 멤버들 얘기하면 너무 눈물이 나와요.
우리 멤버들 너무 너무 고생도 많이 하고 정말 다 같이 얘기도 많이 하고 <laughs> 이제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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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까 봐 서로 말도 못하고 괜찮은 척 하면서 우리 괜찮아 할 수 있잖아 했던 날들이 되게 많았던 것 같은데 캐치 있는 거 이렇게 확인했잖아 우리. <laughs> 그러니까 우리 더 힘내서 우리 욕심 펀치잖아요. 욕심 너무 많잖아요. 하고 싶은 거 너무 많고 어 올라오고 싶은 데 너무 많은데 그 꿈 다 이룰 수 있게 오랫동안 캐치 앞에 섰으면 좋겠어요.
큰일 났죠. 놀부심보예요. 음.
음, 너무 고맙습니다. 나도. 나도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고마워, 고마워, 진짜.
사랑해.
잘했다. 멤버들 진짜 많이 사랑합니다. 어머머, 저의 눈병이에요. 미안해요.
죄송해요.